오늘 본문은 욥이 그 친구인 소발의 두 번째 그 정죄하는 말에 대해서 욥이 이제 반박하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어제 본문 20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소발은 악인은 인과율의 법칙을 따라서 벌을 받는다. 이렇게 역사를 통해서 이런 일들이 증명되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은 지금 벌을 받고 있는 이 욥이야말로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욥을 정죄하는 것이죠. 그러자 욥이 이제 반박하는 겁니다. 세상을 봐라. 악인이 번영하는 일이 또 악인이 형통하는 사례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너가 말하는 인과응보의 법칙이 모순성을 나타내고 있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반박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는 악인이 반드시 멸망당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반박하는 것이죠. 17절입니다. 악한 자들의 등불이 꺼진 일이 있느냐? 과연 그들에게 재앙이 닥친 일이 있느냐? 하나님이 진노하시어 그들을 고통에 빠지게 하신 적이 있느냐? 그들이 바람에 날리는 건불과 같이 된 적이 있느냐? 폭풍에 날리는 겨와 같이 된 적이 있느냐? 심지어 이 악인의 그 자식에 대해서도 심판을 주장하는 것은 아무 소용없는 일이다 라고 욥은 또 덧붙여서 반박합니다. 19절이죠. 너희는 하나님이 아버지의 죄를 그 자식들에게 갚으신다 하고 말하지만 그런 말 말아라. 죄 지은 그 사람이 벌을 받아야지. 그래야만 그가 죄를 깨닫는 거 아니냐. 죄인은 제 스스로 망하는 꼴을 제 눈으로 보아야 하며 전능하신 분께서 내리시는 진노의 잔을 받아 마셔야 한다. 무너진 삶을 다 살고 죽을 때가 된 사람이라면 제 집에 관해서 무슨 관심이 더 있겠느냐. 지금 욥이 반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은 자꾸 세상에는 인과응보의 법칙이 작동한다. 그러니까 너가 이렇게 벌을 받고 재앙을 당한 건 너가 뭔가 잘못한 것이 있는 거다. 근데 왜 그거 인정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느냐. 자꾸 정죄하니까 욥이 반박하는 거예요. 세상에 봐라. 꼭 인과응보의 법칙만 작동하냐? 그렇지 않은 일이 허다하다. 악한 사람들이 더 잘 살고 발 뻗고 잘 자고 죽을 때도 건강하게 탱탱하게 잘 죽는다. 오히려 선한 사람들 고통당하고 착한 사람들 괴롭힘당하고 이런 모순된 사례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느냐. 지금 그렇게 욥은 반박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니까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고 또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행하시는 일들을 보니까 과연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인생이 감히 뭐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섭리하시는 일들을 인생은 도대체가 다 헤아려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욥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22절이죠. 하나님은 높은 곳에 있는 자들까지 심판하는 분이신데 그에게 사람이 감히 무슨 지식을 가르칠 수 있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을 때까지도 기력이 정정한데 죽을 때도 행복하게 편안하게 죽는데 평소에 그의 몸은 어느 한 곳도 영양이 부족하지 않고 뼈마디마다 생기가 넘치고, 하지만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는 너무나 거리가 멀고 고통스럽게 살다가 고통스럽게 죽는데, 그러나 그들 두 사람은 다 함께 티끌 속에 눕고 말며 하나같이 구더기로 덮이는 신세가 된다. 욥이 말하는 건 그거예요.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잘 사는 악인이나 이 세상에서 고통스럽게 고생고생하며 사는 그 사람이나 둘 다 죽으면 둘 다 티끌 속에 눕고 하나같이 다 구더기로 덮이는 그런 신세가 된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이처럼 모순된 일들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고 또 반면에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 일은 다 파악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이렇게 주장함으로써 자신이 친구들이 정죄하는 것처럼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자신을 정죄하고 조롱하는 친구들의 한계와 모순성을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27절에 말하죠. 너희의 생각 내가 다 알고 있다. 너희의 속셈은 나를 위로하는 게 아니라 말은 입 바르게 말하지만 결국 나를 해하려는 그런 이기적인 속셈인 거 다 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28절에 그러죠. 너희의 말이 새도 부리던 자의 집이 어디에 있으며 악한 자가 살던 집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한다. 이 지혜롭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이 세상 사람들조차도 인과응보의 법칙이 꼭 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악인이 잘 되는 모순된 일들이 세상에 이렇게 비일비재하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도 너희가 지혜롭지 못하다는 생각하는 그 사람들도 다 인정하는 건데 너희는 자기가 지혜롭다고 여기면서 어찌 너희들은 그런 좁은 소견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나를 정죄하느냐, 너야말로 어리석은 자가 아니냐, 지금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29절에 말하죠. 너희는 세상을 많이 돌아다닌 견문 넓은 사람들과 말을 해본 적 없느냐?
너희는 그 여행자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느냐? 알지 못하느냐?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봐라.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재앙을 내리셔도 항상 살아남는 사람은 악한 자라고 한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다는 거죠. 31절. 그 악한 자를 꾸짖는 사람도 없고 그가 저지른 대로 징벌하는 이도 없다고 한다. 그러니까 악하게 살아도 하나님이 아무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32절에 말합니다. 그가 죽어 무덤으로 갈 때에는, 그 화려하게 가꾼 무덤으로 갈 때에는 수도 없는 조객들이 장례 행렬을 따르고 골짜기 흙마저 그의 시신을 부드럽게 덮어준다고 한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는 빈말로만 나를 위로하려 하느냐. 너희가 하는 말은 온통 거짓말뿐이다. 이 욥이 지적한 것처럼 이 세상에는 그야말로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일들이 수도 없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가령 악인이 벌을 받지 않고 오히려 잘 먹고 잘 사는 일들이 허다하고, 반면에 착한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오히려 손해보는 일들이 적지 않게 일어나는 것이죠. 욥은 자신이 당한 재앙들이야말로 바로 이런 부조리한 일들을 실감하게 하는 일이고 자신이 그 장본인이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찌 보면 사람이 악인이냐 선인이냐에 따라서 판단하시기보다는 사람의 운명을 하나님 마음대로 정하시는 분이시라는 이런 섣부른 판단을, 섣부른 결론을 욥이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도 하나님의 섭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물론 이제 욥기를 통해서 40장에 걸쳐서 욥이 조금씩 조금씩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게 신앙이 성장하는 거예요. 신앙이 성장하는 게 기도를 막 화려하게 잘하고 무슨 교회 생활을 막 사람들 다 이렇게 볼만하게 그렇게 잘하는 게 신앙 성장이 아닙니다. 얼마든지 이기적인 욕심과 또 사람들에게 자랑하려는 뜻에서 그렇게 남에게 보이고 좋은 말하고 또 그렇게 사람들이 인정해 줄 만한 그런 행동들을 사람들로 보는 앞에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신앙 성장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앞에서 마치 자기 눈을 가리고 아웅한다고 그게 그렇게 가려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욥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조차도 사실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당하는 이런 억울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조차도 이해할 수 없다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다 이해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아닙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일어나는 부조리한 현실 가운데서도 교회에서도 일어나는 그러한 불합리한 일들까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붙어 있고자 추구하는 그런 존재가 바로 신자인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라면 분명 지금 당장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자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하시고 온전한 열매를 맺으시기 위해서 섭리하심을 믿는 것이죠. 그래서 인내로서 받아들이고 겸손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신을 지켜서 그 세속에 그 세상적인 모습에 물들지 않도록 지키면서 기도 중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을 철저하게 붙잡고 의지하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한 623장의 가사를 다시금 잠잠히 되새겨 봅니다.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오늘 이 찬송의 고백이 나의 삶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남은 인생 여정 속에 주님의 뜻을 기다리며 주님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시고 또 우리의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찬송하고 섬기며 헌신하는 그 삶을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 안에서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에게 만나는 모든 삶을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불합리하고 부조리하고 그것이 세상에만 가득한 것이 아니라 교회 현실 속에서도 얼마나 가득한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해 주신 의인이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부패한 본성들이 남아있어서 죄가 작용하고 역사하고 교회 안에서도 세상의 모습들이 또 더욱더 횡행하며 그래서 우리도 그것에 시험에 빠지고 또 거기에 휩쓸리고 좌우 분반하지 못하고 오히려 악을 행할 때도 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속사람 거듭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으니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의 말씀을 표준으로 삼아 늘 죄를 죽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죄를 발견했다면 속히 돌이키며 또 돌아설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또 하나님 자신의 부끄러움과 연약함을 숨기기보다는 또 숨어버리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히 인정하고 또 주님의 뜻을 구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의가 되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처럼 이제 그러한 사람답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원을 우리 마음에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만 다 행할 수 없고 때로는 시험과 여러 가지 주변의 영향으로 인해서 악을 행하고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래야지 손해를 안 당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이기며 오직 철저하게 성령 하나님 의존하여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도하면서도 우리의 본성과 우리의 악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기도하면 할수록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뜻을 안다면 그 뜻에 우리를 굴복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주님의 때, 주님의 시간에 우리를, 우리 자신을 아름답게 변화시키시고 또 우리 안에 우리의 그 연약하지만 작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는 그런 헌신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일할 때, 가정에서 수고할 때, 또 직장에서 또 여러 가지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 그곳에서도 잠시 잠깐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어찌하든지 주님과 늘 동행하며 주님의 그 말씀에 조율되어지는 아름답고 열매 맺는 그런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흩어져 살아가는 모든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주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모든 언약 백성들과 가정들 위에, 자녀들과 생업과 또 일터 가운데 고양제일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